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토토스의 질럿입니다. 자, 오늘은 기다리신다는 분들만 기다리신다는 Weekly Pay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Weekly Pay 시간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 야, 요거를 뭐 꼭 잘하는 네가 질럿 니놈이 잘한 주만 하는 게 아니냐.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시간이 좀 애매한 데도 불구하고 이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Weekly Pay란 일단은 한 주간의 수익에 대한 성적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적표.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그 픽에 대한 어떤 경기 결과들에 대한 성적표고요. 결국에는 이제 일주일에 대한 순이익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좀 이런 거를 하실 때 하시는 게 좋아요. 그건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일주일에 내가 뭐 얼마를 투자를 하고 있고 얼마를 벌어들이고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좀 어떠한 돈에 cash everything around me, cream get the money. 돈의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어떠한 Weekly Pay를 와 닮아 있는 여러분들의 어떠한 그런 엑셀 파일, 정리 파일, 나의 가계부, 뭐 통계부 등을 만들어 가지고 한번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 Weekly Pay는 2019년 3월 18일부터 24일까지, 오늘이죠. 오늘까지의 어떠한 투자금 대비 회수금 수익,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갖는 시간이고요. 일단은 쭉 한번 보시죠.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일단은 이번 주 저는 기본적인 투자금은 일단 10,000원입니다. 10,000원. 10,000원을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회수금을 보시면요. 뭐 어떤 날은 이렇게, 이날은 조금 뭐 한 반타작씩 한 날 같고, 요날은 조금 뭐 올킬을 한 날 같네요. 이건 나가리 된 날이고요. 나가리. 그리고 방금 이제 짜릿한 어떠한 픽에 대한 성공을 거두고 왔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나름 좋게 이제 하고 있는 거고, 제가 10,000원씩 넣어서 이제 14,000원씩 나오면 이제 나머지 4,000원 남잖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금이 얼마고 회수금이 얼마고 그에 대한 수익이 얼마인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는 날이에요. 뭐 4,000원, 뭐 800원, 뭐 12,000원, 뭐 만원씩 나가리 되고 12,500원 득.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딱 얘기를 했을 때, 자, 얼마입니까? 그러면 18일부터 24일 1, 2, 3, 4, 5, 6, 6만원이네요. 총 투자금 6만원이죠. 6만원에 6만원이. 그럼 회수금이 얼마입니까? 회수금 계산을 한번 때려보죠. 14,000원, 14,000원 더하기 10,800원 더하기 22,000원 더하기 12500원 59,300원이거든요. <laughs> 회수금이 59,300원입니다. 누가 봐도 마이너스인다. 마이너스다. 그럼 수익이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700원이죠. 마이너스 700원이란 소리는 이번 주 내내 시간 쓰고 돈 쓰고 머리 쓰고 한 결과에 순이익이 플러스 700원도 아니 플러스 700원도 열받는데 마이너스 700원이라는 소리입니다. 조금 씁쓸한 결과긴 한데, 자, 이게 얘기해 주는 게 뭐냐면요. 아마 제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지난 Weekly Pay 수익 38,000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죠. 오늘 이번 주 수익은 마이너스 700원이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어떤 교훈이라면 교훈, 생각이라면 생각, 뭐가 있겠느냐. 교훈? 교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은 명언 있으면 명언. 이거는 꼭 알고 가야 돼요. 이 바닥에 영원한 땡땡은 없다입니다. 이 바닥에 영원한 승자도 없고 패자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투자금을 넣으라는 얘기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이게 만 원이 월 투자금, 일 데일리로 투자금을 10,000원 넣어서 솔직히 원금 보존, 본전만 돼도 나쁘지 않은 건데 본전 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10,000원을 넣어서 마이너스 700원이면 돈을 더 많이, 투자금을 더 높이 넣었으면 더 마이너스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수익이 나면은 더 수익이 많아지겠지만 어쨌든 결과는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700원, 일주일에 마이너스 700원 타격이 별로 없지 않, 별로 없잖아요, 타격이. 뭐 일주일에서 돈 700원 잃었다. 이건 700원 잃은 거거든요, 그냥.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상관이 없는 이유? 오늘만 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오늘만 하고 끝이 아니다. 잘 봐. 그러면 요거를 좀 더 자기 어떤 합리화를 시켜보려면은 절로 가면 되거든요. 얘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지난 수익에다가. 여러분 지난주에는 48,000원 정도를 벌었잖아요. 요번 주에는 700원 잃었고, 그럼 다 합쳐가지고 37,300원 번 겁니다. 요렇게 접근을 해야지 조금 이해가 쉽죠. 요게 좀 더 커지게 되면은 이제 월 단위로 가게 되는 거죠. 월 단위로. 제가 원래 그 Weekly Pay는 원래 월 단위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월에 사실 요게 또 괜찮아. 월 단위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사실 우리는 한국 사람이라다 보니까 한국인 특징 뭡니까? 빠른 response거든요. 눈에 제깍제깍 보이는, 눈에 보이는 어떤 거를 원하기 때문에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한 거지. 아마 이거 올리면은 여러분들께서 뭐, 야, 뭐 이번 주 700원 벌었냐, 뭐 나가 죽어라, 접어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 하시겠지만 글쎄요, 마이너스 700원? 더 잃은 사람이 훨씬 많을걸요? 이 바닥 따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 제가 딱 잘했다는 거는 아닌데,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크게 큰 그림을 보자. 숲을 봐라. 숲을 볼 때는 뭐 나쁘지 않게 하고 있다. 뭐 38,000원, 지난주 48,000원, 올해 뭐 마이너스 700원, 오케이. 다음 주에 더 벌면 되죠. 다음 주에 더 벌면 되고, 어쨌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욕심 갖지 말라. 이 바닥 영원한 승자 없다. 이 바닥 영원한 승자 없다. 투자금 적당선에서 하자.
그리고 프로토토스의 질럿, 저 무조건 저만 보라는 얘기 안 합니다. 좀 해안을 좀 넓게 가지세요. 해안을 좀 가지고 시야를 좀 넓게 보면서 다른 분들의 좀 얘기 좀 들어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의 주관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언제까지 남의 도움을 갖고 살 수는 없어요. 이 바닥 하다 보면은 자기 주관이 분명히 들어가게 됩니다. 주관을 꼭 찾으시길 바라면서, 일단은 오늘 좀 씁쓸하지만 Weekly Pay는 약간 오늘 이 정도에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맞춰야 될 것 같고, 우리 또 다음 주 또 열심히 달려봐야죠. 다음 주도 성공 플러스 적중 갑니다. 적중 가고, 여러분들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조급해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이 투자금을 많이 때려넣는 사람이 굉장히 조급하거든요. 수명이 줄어요. 한 10만원에서 뭐 5만원 정도만 돼도 이게 데일리로 들어가다 보면 수명이 줄거든요. <laughs> 아까도 뭐야 그 LG 겨우 이겼잖아요. 수명 줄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를 가지고 하시려면은 소액으로 적당히 가시라. 뭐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마지막 구호 외치고 한번 좀, 아이고 좀 이상하게 됐네. 마지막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따면 우리가 딴다. 우리는 가족이다. 또 이렇게 Weekly Pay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그럼 저는 이제 내일 또 배당이 뜨면은 그때 한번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 life liar.